중학교 2학년 자, 1차 함수 활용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이 문제 한번 문제부터 읽고 활용 문제라는 것은 우리가 식을 직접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자, 같이 한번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자. 3리터의 휘발유로 15km를 달릴 수 있는 자동차에 30리터의 휘발유가 들어있다. 이 자동차가 xkm를 달린 후 남아있는 휘발유의 양 y리터라고 할 때 함수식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우리가 남아있는 휘발유 양을 구해야 되니까 식은 y는 처음 있던 휘발유 양에서 사용된 휘발유 양을 빼주면 돼, 그치? 자, 그럼 처음 있었던 휘발유는 얼마였냐면 30이었으니까, 자, 30에서 사용된 휘발유 양을 빼야 되는데, 자, 여기가 우리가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이잖아, 그치? 자, 그런데 우리가 x, y 사이의 변수인데 지금 y를 구하는 건데 x 킬로미터라고 했잖아, 그치? 자, 그럼 여기서 x 킬로미터라고 했으면 1킬로미터로 에 해당하는 값을 구해야 돼, 우리가. 자, x 킬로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이 킬로미터, 1킬로미터에 대한 값을 계산하면 문제를 쉽게 구할 수가 있어. 자, 그럼 위에서 보니까 15km를 가는데 몇 리터가 사용됐대? 3리터가 사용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자, 그럼 여기서 1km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똑같이 15로 나누면 여기가 1km가 되는 거지? 그래서 15로 나누면 15분의 3 리터니까 약분해주면 5분의 1리터. 자, 그러니까 1km를 가는데 5분의 1 리터의 휘발유가 사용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5분의 1씩 x 킬로미터 동안 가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이렇게 해주면 사용된 휘발유 양이 계산이 되는 거야. 자, 따라서 식은 y는 30 마이너스 5분의 1x. 자, 이렇게 세우면 돼.